안녕 여러분, Kyung Sun이에요. 안녕! 여러분, 드디어 제가 돌아왔습니다. 한 달 정도로 푹 쉬고 이렇게 괜찮아져서 좋게 아주 행복하게 돌아왔고요. 와, 진짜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푹 쉬고 한약도 먹고 병원도 다니고 하면서 이렇게 조금 체력을 올려서 돌아왔고요. 아, 너무 보고 싶었어요, 여러분. 게다가 연말이어가지고 우리 좀 더 자주 봐야 되는데, 그죠? 너무 아쉬운 거 있죠? 제가 십이월에 보여드리고 싶었던 게 진짜 많았어요. 연말 베스트, 그리고 잘 입었던 옷, 하이라이터 추천, 연말을 위해서 내가 산 것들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앞으로 하나하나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연말 빠질 수 없는 연말 베스트 제일 급하잖아요. 그래서 그것 먼저 보여드릴 거고요. 근데 어, 좀 많아가지고 제가 이번 연도에 잘 입었던 옷, 그리고 스킨케어, 그리고 영양제 이렇게 추천을 먼저 해보고 이 탄은 색조, 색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일 탄 보여드려... <laughs> 어, 너무 신난다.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시작! 가장 먼저 스킨케어... 아니 좀 너무한다. 근데 왜냐면 여러분들 보세요. 이거, 이거 보이세요? 이게 여기 화면에도 다 안 들어갈걸요? 여기 이렇게 더 있고요. 그리고 각각 방에서 쓰고 있는 두 개 이렇게 해가지고 열 개 더마토리 레티날 패드고요. 제가 이번 연도는 레티날에 거의 뭐 미쳐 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것만 꾸준히 조져줬습니다. 이거를 여름부터 썼던 것 같은데 진짜 꾸준히 한 번도 다른 걸로 바람피지 않고 쭉 써왔고요. 우선 레티날의 효과는 솔직히 패드보다 제가 나중에 소개할 앰플이 더 효과가 좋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약간 레티날로 길을 터주는 느낌? 그리고 패드 자체의 밀착력이 정말 좋아요. 딱 붙이고 물건을 줍거나 헤드뱅잉을 해도 떨어지지 않아요. 착붙! 완전 착붙! 제가 지금까지 써봤던 패드들 중에서 가장 밀착력이 좋고요. 그리고 우리가 많이 쓰는 아하, 바하, 파하 그런 거 들어간 패드들보다 더 각질 정리를 부담 없이 말끔하게 해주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 꾸준히 사용을 해서 이렇게 열 통을 제가 정확히 상반기에 안 쓰고 하반기에 쓰기만 했는데도 이렇게 열 통을 비워내고 있고요. 솔직히 이것만 쓴다고 해서 우리가 레티놀 앰플 뭐 크림 이런 거 쓰는 것처럼 막 벗겨지지는 않아요. 오래 써야지 앰플을 장기간 쓴 것 같은 그런 효과를 볼 수 있는데 대신에 그만큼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레티놀, 레티날의 그런 효과를 볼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쯤에서 제가 계속 언급하는 그 앰플, 그거는 요 아이오페 제품이고요. 저는 프리메라를 초반에 잘 쓰긴 했지만 이걸로 이제 완전히 갈아탔고요. 아이오펠 레티놀 슈퍼바운스 세럼 제품입니다. 이게 여러분 효과도 진짜 좋고요. 부담 없이 쓰기에 좋고 어떤 스킨케어하고도 잘 어울리는 완벽 궁합을 자랑합니다. 한 가지 단점은 비싸요. 근데 제가 봤을 때 레티놀 제품이 기본적으로 조금 가격대가 높더라고요. 그게 조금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좋고 돈값을 하니까 제가 꾸준히 사서 쓰고 있습니다. 레티놀이 원래 그거잖아요. turnover 주기를 빠르게 해가지고 각질이 벗겨지는 걸 조금씩 빠르게 만들어주는 제품인데 그래서 그런지 각질 정리나 이런 결 관리에 진짜 좋고 모공 관리에도 진짜 좋아요. 그래서 이, 삼 일만 써도 세수를 하는데 그 아침에 맨질맨질한 느낌이 다르고요. 저는 이거랑 그리고 이제 또 자연스럽게 영양제 소개로 넘어가는데 제가 먹고 있는 메가도스, 이게 고함량 비타민씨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먹고 이거를 바르면 다음날 피부가 정말 많이 환해져 있어요. 여러분, 원래 얼굴 피부가 자기 몸에서 가장 하얀 부분, 밝은 부분, 예를 들면 이런데 여기 팔뚝 안에 살, 그리고 뭐 배, 가슴 이런 자외선에 많이 노출이 되지 않는 곳까지는 하얘질 수 있다. 얼굴도 그만큼 밝아질 수 있다라고 하는데 저는 여기나 가슴 이런 데보다 얼굴이 가장 밝거든요. 그게 제 생각에는 레티놀하고 이 비타민씨를 먹고 나서부터 얼굴의 효과를 진짜 많이 봤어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진짜 찐으로 추천을 하고요. 이 메가도스가 뭐랄까 약간 좀 말이 많은 장단점이 확실한 그런 영양제 제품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단점을 좀 많이 느끼지 못해가지고 더욱더 믿고 먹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고함량 비타민씨 제품이기 때문에 이게 아무리 수용성이라고 해도 이거하고 뭐 탄수화물인가? 정확히 하진 않는데 뭐하고 만나면 담석 생기는 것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빈속에 먹으면 조금 위가 쓰릴 수 있다라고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위 쓰린 건 하나도 빈속에 먹어도 못 느껴봤고요. 담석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효과를 정말 많이 봤습니다. 그리고 영양제 또 다른 걸로 넘어가서 아, 제가 요즘에 주변 사람들한테 미친 듯이 영업, 영업을 하고 있는 요거 비타슈엘의 이노시톨 이천 제품이고요.
아, 사실 저는 진짜 아, 이런 말하면 조금 그렇기도 하지만 생리하는 게 너무 귀찮잖아요. 그리고 심지어 저는 원래는 한 명만 낳아서 잘 기르려고 했기 때문에 애를 한 명 낳았을 때 와, 이제 내 자궁은 왜 있는 거지? 나 그냥 조기 폐경하면 안 되나? 라고 이제 조금 무지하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생리 주기가 밀리고 배란일이 밀리고 이런 게 아무렇지도 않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마음을 바꾸고 둘째를 갖자! 라고 이제 정한 뒤에 조금 저의 사이클을 보니까 배란일이 너무 뒤로 가 있고 생리도 거의 주기가 뭐 사십 일? 이렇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와, 이거 어떡하지? 하면서 이제 산부인과도 다니고 했는데 주변에서 우연히 채영이가 이거를 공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게 난소에 좋다고 임신을 준비하는 사람들한테 좋다고 하면서 이제 먹기 시작했는데 심지어 엽산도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알약을 진짜 못 먹는 사람으로서, 그리고 가을이 때도 입덧이 너무 심해가지고 엽산도 막 토했거든요. 그래서 약간 그 엽산의 거부증? 그런 게 좀 있어요. 거부감이 있는데 여기에 엽산이 들어있어가지고 그냥 먹어보자 하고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약간 포카리에 레몬을 탄 느낌? 어, 그런 맛이거든요. 그리고 진짜 신기한 게 제가 원래 가루 타입의 그런 영양제를 꽤 먹었거든요. 그리고 이 비타민씨? 이것도 먹고 있어가지고 가루에 약간 익숙해졌는데 가루가 이게 유난히 진짜 잘 녹고 진짜 고와요. 그래서 입에 털어넣고 물을 삼킬 때 뭔가 안 넘어가거나 아니면 덩어리지거나 아니면 입에 그 뭔가 덩어리진 게 붙어가지고 조금 맛이 좀 강하게 느껴지거나 그런 게 없어요. 진짜 맛있고 완벽한. 그리고 제가 이거를 이제 그런 효과들 때문에 먹기 시작했는데 실제로 제가 이거를 한 달도 안 먹었는데 생리 주기가 어플이랑 완전 딱딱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와, 이거 효과 대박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제 주변에서도 깡나 언니가 이노시톨을 안 유명할 때부터 거의 십 년을 먹었다고 하는데 깡나 언니가 이번에 난소 나이가 <laughs> 다낭성도 아닌데 스무 살보다 어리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이제 믿고 먹는 이노시톨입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에 엽산 들어있는 게 너무 너무 좋아요. 알약을 삼키지 않아도 된다는 그 해방감, 그게 진짜 좋았고요. 아, 근데 진짜 맛있고 저는 제 생리 주기가 그렇게 딱딱 맞아 떨어진 게 애기 낳기 전에도 그렇게 딱 맞은 적이 없어가지고 진짜 좀 놀랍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요즘에 꾸준히 먹고 있습니다. 얘도 솔직히 조금 비싸긴 한데 너무 너무 좋아요. 아, 그리고 여러분 추가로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 콜라겐 팩 제가 정말 잘 썼고 이천이십삼 년에 요거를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잠시만요. 제가 이 정도로 이거 아마 지금 책 한 권 무게 넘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지금 만들면서 테스트하고 있는 건데 이렇게 많이 쓰면서 조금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패스를 하도록 할게요. 너무 많은 거를 패스를 하도록 할게요. 몇 장인지 이제 세는 것도 포기, 포기했어요, 저는. 와, 근데 진짜 궁금하긴 하다. 몇 장일까? 거의 제 생각에는 이백 장 넘게 되는 것 같아요. 와, 어쨌든 이렇게 해서 콜라겐 팩은 조금 패스를 하도록 하고 이번 연도에는 음, 그리고 제가 이천이십삼 년에 제일 자주 입었던 옷 베스트는 이거 보이세요? 이게 다 같은 종류의 청바지거든요. 피브이씨에스의 이게 이름이 뭐였더라? 제가 이거를 예전에 이름을 진짜 말도 안 되게 잘못 읽어가지고 이번에는 절대 틀리지 않겠노라. 이게 원래 plain wide 데님 팬츠거든요. 근데 제가 저번에 하울 영상에서 진짜 말도 안 되게 플레인 와플 데님이라고 해가지고 그때 어, 어, 내가 진짜 미쳤었나? 왜 와, 진짜 어, 왜 와플이라고 했지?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다시 정정을 할게요. Plain wide 데님 팬츠고요. 어, 이번에는 좀 제대로 얘기했기를. 어쨌든 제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서 삼백 일은 입는 이 wide, 플-, plain wide 데님 팬츠고요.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팬츠예요. 그냥 반 하이 웨이스트? 그냥 딱 허리 배꼽 약간 아래까지 오는 그런 팬츠인데 핏이 진짜 예뻐요. 제가 허벅지랑 엉덩이 밑에 살 부자여가지고 웬만한 일자 핏으로 나온 걸 입으면 약간 배기진처럼 이게 일자여야 되는데 약간 여기 허벅지가 늘어나면서 발목 쪽으로 약간 이렇게 슬림해지는 그런 핏이 나오는데 얘는 허벅지를 딱 탄탄하게 잡아주면서 일자 그대로 떨어지는, 그래서 핏이 진짜 예쁘고요. 그리고 이 바지가 옵션이 진짜 다양하거든요. 사이즈도 X small 나오고 X small에서도 롱기장, 숏기장 선택이 가능해가지고 저같이 그런 키장녀에게는 완전 딱이었는데 이 피브이씨에스가 사실 그 인플루언서 촌미님 브랜드잖아요. 근데 그 촌미님 스토리를 보면 이게 옵션이 너무 다양하니까 재고가 그만큼 다양하게 많이 남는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그 판매가 많이 안 돼서 옵션 재고가 많이 남는다 이게 아니라 사실 옵션이 많을수록 재고의 그런 종류수가 더 많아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판매자 입장에서는 그런 고충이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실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렇게 자기한테 조금 더 잘 맞게 선택을 해서 구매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컬러 두 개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찐청도 가지고 있습니다. 역시나 이렇게 찐청 똑같은 사이즈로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화이트 가지고 있고요. 심지어 화이트도 뭐가 묻을까 봐 두 개를 가지고 있고요. 저기 하나 더 쟁여놨거든요. 그리고 따끈따끈하게 받은 블랙까지 이런 컬러입니다. 제가 그래서 진짜 이렇게 깔별로 쟁였는데 이번에 겨울에 그 기모 버전도 나왔더라고요. 인기가 진짜 많나 봐요. 그래서 어쨌든 기모 버전은 제가 아쉽게 놓쳤지만 이렇게 일반 버전은 다 색깔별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천이십삼 년에 가장 잘 썼던 썬크림, 정확히는 선 앰플이고요. 제가 이번 연도에 토리든이랑 이거를 진짜 잘 썼는데 처음에는 토리든이 자차가 조금 더 잘 되는 것 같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토리든을 쭉 썼는데 토리든이 제가 쓰면서도 느낀 게 화장이 잘 안 먹어요. 제가 특히나 자차를 진짜 듬뿍 발라서 그런지 메이크업이 잘 안 먹더라고요. 근데 자차가 너무 잘 돼가지고 꾸준히 사용을 해왔는데 이거를 또 써보니까 그렇게 자차 효과가 막 다른 것 같진 않아가지고 요거를 정착을 했고요. 지금 이렇게 된 걸 다 쓰고 대용량도 거의 다 사용을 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하면 소리가 이렇게 들릴 정도로 진짜 묽거든요. 그래가지고 짤 때 항상 생각보다 많이 나오긴 하지만 그걸 다 발라도 메이크업이 정말 잘 먹고 촉촉하고 완벽하게 표현이 되는 선 앰플입니다. 제가 솔직히 처음에는 조금 얘를 못 믿어 했거든요. 왜냐면 얘가 사용감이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얘가 여기 적힌 대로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가 나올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이트에 가보니까 막상 오십 플러스보다 훨씬 더 높은 육십삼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믿고 편안히 꾸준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얘는 그렇게 유명한 것 같지 않은데 정말 꾸준히 잘 쓰고 있고요. 한 가지 칭찬하고 싶은 건 여기 점자! 이게 있어가지고 사실 이렇게까지 하는 브랜드가 많지 않잖아요. 근데도 이런 걸 했다는 게 그것도 유명하지 않은, 아직 그러니까 제 기준에서는 어쨌든 신생 브랜드다 보니까 돈이, 자본금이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은데 저의 생각에는 많지 않을 것 같은데 이렇게 추가로 돈이 들어가는 것까지 선택을 하고 넣었다는 게 좀 대단하고 본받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삼 년에 제가 정말 잘 입고 잘 썼던 스킨케어 그리고 영양제 이런 것들을 추천을 해봤고요. 저는 또 이 탄을 열심히 찍어서 편집해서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아마도 이 탄이 이천이십삼 년이 끝나고 올라갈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많이 기다려주시고요. 이제 이 영상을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삼 년이 끝나겠죠? 네. 근데 이천이십삼 년은 정말 시간이 빨리 간 것 같아요. 다른 때보다 유난히 더 빨리 간 느낌? 아 근데 여러분, 제가 사실 이천이십삼 년에 하고 싶은 걸 꽤 많이 하긴 했어요. 하고 싶은 것보다는 해야지 했던 거를 그래도 두 개는 했거든요. 하나는 콜라겐 팩 제작하는 거랑 그리고 하나는 저의 결벽증 없애기. 제가 사실 결벽증이 저한테 되게 큰 뭔가 난관이었거든요. 왜냐면 제가 씻고 나서 남편이 저를 만지거나 닿거나 하는 거는 상상도 할 수 없었고, 남편이 진짜 만약에 머리를 이렇게 한번 쓰다듬었다. 좋은 의미잖아요, 뭔가. 근데도 다시 샤워를 하러 가는, 어, 침대에 누우려면은 누군가 날 만졌을 때 다시 샤워를 해야 되는 그런 정도까지 갔었고, 그리고 제가 어느 날 여행을 갔다 와서 이제 이불을 써야 되는데 당장 빨아놓은 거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여행을 갔다 와서 너무 힘들어. 그런 상황에서 울면서 빨래에 막 이렇게 돌돌이를 돌리는 저를 보면서 너무 현타가 온 거죠. 그래서 결벽증을 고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되게 많이 나아졌어요. 원래는 제가 입는 속옷, 이불, 그리고 잠옷, 그리고 쓰는 수건 다 이제 빨래를 하고 나서 돌돌이로 양면을 다 돌려가지고 면지 없이 완전 깨끗하게 해가지고 썼는데, 이제는 그 돌돌이를 이불하고 제 잠옷, 원래는 가을이랑 같이 자니까 가을이 잠옷까지 다 돌돌이 돌렸었거든요. 근데 제 잠옷이랑 이불 빼고는 돌돌이를 돌리지 않아요. 그게 저한테는 엄청나게 큰 약간 미션을 해낸 것 같은? 사실 맨 처음부터 안 하자 이거는 제가 너무 또 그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한 개씩 점점 돌돌이를 안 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뭐 수건, 가을이 잠옷, 제 속옷, 가을이 속옷 어, 그런 것들은 돌돌이를 아예 안 하고요. 이불하고 제 잠옷, 제 잠옷도 조만간 또 노력을 해서 어, 하지 않을 계획인데 어쨌든 그렇게 돌돌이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런 결벽증을 조금 줄여나가고 팩을 만드는 게 저의 가장 큰 숙제였는데 어느 정도는 네, 해결을 한 것 같아서 그래도 이번 연도에 내가 아예 헛살진 않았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은 이천이십삼 년이 되면서 좀 이루고자 했던 것들을 많이 이루셨나요? 아니면 이루려고 노력을 하셨나요? 저는 항상 가을이한테도 얘기하지만 노력을 한 번이라도 해보는 거? 그게 진짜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거를 이루셨는지보다 내가 이번 연도에 이거를 위해서 노력을 한 게 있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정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 우리 이천이십사 년에 어차피 또 만날 거잖아요. 그죠? 와, 내가 작년에는 또 저랑 같이 계셔주실 거죠 했는데 이제는 뭐 어차피 우리 또 같이 있을 거고 같이 만날 거고 그죠? 그럴 건데 음, 많이 슬퍼하지 않도록 할게요. 근데 왜 눈물이... 제가 아직까지 좀 많이 얼굴이 부어 있어요. 뭔가 몸이 다 나았다고 컨디션은 다 돌아왔는데 어쨌든 아직까지 좀 부어있는데 일월 일일에는 더욱더 좋은 컨디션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우리 또 내년에 지겹도록 만나보도록 해요. 그러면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또 금방 다음 영상에서 내년에 또 만나기로 해요. 안녕!